자, 모션 디렉터 한번. <laughs> 거기서 뭐 하세요? 춤추세요? 아, 춤을 추고 있네. 춤춥니다. 야, 춤춰요. 내가 뒤가 싸늘하다 했는데 패턴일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뭐야? 뭐세요? 뭐 하는 거지? 아, 이게 패턴일 수도 있어가지고. 자, 저거는 패턴이가, 아닌가? 예. 아니, 뒤에 반짝반짝 하면서. 그래, 내가 뒤가 계속 이상하다 그랬잖아. 내가 뒤에가 이상하다 그랬잖아. <laughs> 내가 뒤에가 이상하다고. 내 뒤에 이렇게 언제 이렇게 있냐고. 여기는 제가 지금 한 두 번인가 세 번째 왔는데, 두 번인가 세 번째 왔거든요? 여기 제가 여러 명을 본